살펴볼게요. 자, 벡터의 그 요소에 접근하는 방법. 자, 요게 있습니다. 벡터의 특정 조건에 맞는 요소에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걸 이제 논리값 indexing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거 간단해요. 일단 브이 쓰리는 너무 많으니까 일단 다시 브이 투로 돌아와서 음, 자, 얘가 지금 좀 불편하네요. 주석 처리해서 잠깐 가려두겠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 자, 육, 칠, 팔, 구, 십, 이 다섯 개 원소를 가지고 있는 벡터가 이제 브이 투인데 어, 자, 접근하는 방법을 우리가 첫 번째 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었고요. 아니면은 뭐 일, 이 이런 식으로 fancy indexing 하는 방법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 범위 지정해서 자르는 방법이 있었고요. 자, 이제 뭐가 있냐면 T 음, true랑 우리가 false 논리값이라는 거 알고 있죠? 요거를 이용해서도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냐면 여기에다가 논리값 벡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개수는 정확히 브이 투의 개수랑 똑같아야 돼요. 브이 투가 다섯 개니까 이 <clears throat> 논리값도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육, 칠, 팔, 구, 십이 나와요, 여전히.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이 가운데 것만 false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육, 칠, 구, 십 해서 팔이 제외되고 육, 칠, 구, 십만 나와요. 그러니까 작동 원리가 딱 보이죠?
이 데이터, 그러니까 벡터의 원소의 개수만큼 여러분들이 그 논리값을 만들어 가지고 정확히 개수 맞춰서 true, false를 정해주시면 같은 위치에 있는, 그죠? 인덱스, 그러니까 원소를 true에 있는 것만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true에 해당하는 것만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 true니까 첫 번째 값 가져온 거고, 두 번째 거 true니까 두 번째 값 가져온 거고요. 세 번째 거는 false니까 세 번째 거에 팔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안 가져온 거예요. 어, 나머지 두 개도 true니까 나머지 두 개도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거를 또 false로 해주시고 맨 마지막 것도 false로 해주시면은 그러면 두 번째 거, 네 번째 것만 가져오겠죠? 그래서 칠, 구 두 번째 거, 네 번째 거. 그래서 간단하게 뭐 어떤 인덱스, 그러니까 몇 번째 있는 걸 가져와라 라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같은 위치에 논리값을 부여함으로써 가져오는 방식이에요. 자, 그리고 이게 false true를 다 쓰면은 좀 불편하니까 앞에 글자 F랑 T만 남겨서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죠? 자, 이 논리값 indexing을 통해서도 우리가 짝수값만 가져올 수가 있어요. 해볼게요. 자, 브이 쓰리. 아, 브이 쓰리를 먼저 하면 좀 헷갈리니까 브이 투를 가지고 먼저 한번 해볼게요. 브이 투에서 짝수만, 짝수만 가져올게요. 자, 그러면 브이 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이제 요렇게 true, false, true, false, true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요거는 요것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서 여러분들 다 눈치채셨겠지만, 자, 이게 넘버링 하기가 좀 힘드네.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서 할게요, 그냥. 벡터의 연산이라고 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브이투는 한 개의 값이 아니에요. 다섯 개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한테 플러스 십 하라고 하면, 그렇죠? 벡터는 하나의 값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적용이 되냐면 이 연산을 벡터에 존재하는 모든 원소한테 분배 법칙을 합니다. 그래서 십이 여기에도 더해지고요. 십이 여기에도 더해지고 십이 여기에도 더해지고. 그래서 모든 원소에 일괄적으로 연산이 적용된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나오는 거죠. 뭐 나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을 이로 나누니까 이제 삼이 나오는 거고 칠을 이로 나누면 삼 점 오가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네, 잠시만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나머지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이로 나누면 육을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이고 칠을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고요. 자, 그 다음 이것도 가능하겠죠, 여러분? 음, 자. 자, 그럼 이건 뭐다? 첫 번째 육이 칠보다 큰지 따져서 아니니까 false가 나온 거고, 그죠? 칠이 칠보다 큰지 따져서 false가 나온 거고, 팔이 칠보다 큰지 따져서 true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산이 다 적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 마지막 요것도 사실상 이 벡터에다가 요 연산해가지고 나온 나머지 값을 이제 요거랑 비교를 해서 최종적으로 벡터 이의 개수만큼 논리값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요거를 어디에 넣으면 되겠습니까? 브이투에 그대로 다시 넣으면 된다. 그래서 육, 팔, 십 짝수만 가져오는 방법이에요. 브이쓰리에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논리값 인덱싱 또는 이제 보통 논리값을 그냥 쓰진 않고 우리가 이런 식으로 조건을 만들어서 쓰, 쓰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특정 조건에 맞는 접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